하이염. 어제 편집하다가 기절했어요. 피곤했나봐요. 아무래도 그 땡볕을 걸어다니면 피곤하죠. 선크림. 퍼프 좀 빨아야 되는데 너무 안 빨았다. 저는 입술을 바르다 말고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왜냐면 조식을 먹으면 입술이 어차피 지워지니까. 짜잔! 이거는 제가 롱비치 아울렛에서 산 거예요. 에이치앤엠 건가 보다. 저 점프수트 되게 좋아해요. 와플도 있어. 이렇게만 가져왔어요. 버터가 없어요. 어씨, 튀었어. 뭐야 이거? 음, 뭐지? 물 같아요. 잼.
시리얼 맛있어?
맛있겠다.
좋겠다.
고기가 맛있을까? 엄청 짜. 그 고기를 다 먹네.
응.
좀 염려스러운데. 맞다. 괜찮겠다?
안 먹을게.
진짜 저 지콩만큼 남기고 안 먹는데. 고기 짜서 먹지 말랬더니. 아니 고데기, 고데기 친구가 잘 씻고 있다길래 그냥 식나 보다 했더니 <laughs> 여기 이렇게 에어컨이.
<laughs> 잘 씻고 있어요. 내가 또 나름 얘가 플라스틱이라 많이 식히고 얹어놨다고. 자, 더 식으렴.
자, 이 양말은요, 여러분 패션의 에러가 아니라 제 지금 뒤꿈치가 여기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지금 좀 피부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김정문 알로에를 바르고 양말을 신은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여기에서 산 모자를 대충 샥 올렸으면 지금 한 시간 달렸는데요. 저기 화장실 간다. 여기가 쉬는 곳이에요. 제가 뒤로 옮겼어요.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앞에 햇빛 때문에 노트북이 좀 뜨겁더라고요.
Hey, 세도나.
여러분, 여기 풍경이 정말 장난이 아닌데 일단 배가 고픈 것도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타라타이 레스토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말에.
아, 뒤꿈치가 건조하단 말이야.
파시한 리더.
잠깐만. We are closed. Just for today. Sorry.
어, 아, 세상에. 새롭게 찾은 식당입니다.
문 열려?
어? 닫혀있는데?
닫혀 있어?
아, Family vacation.
아, 여기 왜 그래?
무슨 family vacation을 한 달 넘게 가.
어디에 가야 하나?
일단 다른 데로 가보자.
어, 열렸다, 열렸다. 숲 할래, 샐러드 할래 해서 숲을 해봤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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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나왔어요. <laughs> 음, 짠데 맛있네.
알프레도 뭐였나?
나, 난 내가 주문했는데 몰라. 이거는 깔전에 또 나온다. 와, 라지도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음, 라자냐 너무 상큼해.
눈물 나.
여러분, 여기는 벨록이라는 viewpoint 이름인 것 같아요. 어떤 그림인지 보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짜! 장난 아니죠? 아. 아니, 너무 커서 역시나 큰 게 감이 안 오고요. 그냥 그림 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하늘 높이 우뚝 솟아있어요. 이 벽 뒤에 구름이 정말 그림같이 죽여줘요. 파스타 너무 맛있게 먹고 바람 살랑살랑 불고 하나도 안 덥고 아, 이런 데 오니까 기분이 아주 뭉글뭉글하니 분위기에 취한다. 이쪽은 걸을 수 있는 곳이고요. 벨록. 여기가 이런 빨간 흙으로 되게 유명한 지역이래요. 그래서 red rock, 그러니까 빨간 암석, rock. 헌지 어디 갔지?
좌측.
헌지! 아, 어! 와. 와, 여기 보세요. 와, 제가 좀 비켜드릴게요. 아, 와, 너무 장난 아니지 않아요? 내 호흡도 장난 아니네. 중요한 순간에 선글라스를 안 갖고 온단 말이야.
요거 밟고 여기
자, 자세를 최대한 낮춰야 굴러 떨어져도 데미지가 덜하다.
낮추고 여기 여기 밟고
어, 그 다음에 반대.
여기. 어.
반대, 반대. 오.
오!
오!
오.
필요 없어.
어, 비 온다!
어?
어디?
빗방울 떨어져.
여러분, 여기에 웬 교회가 있는데요. 이 위에! 어, 근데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막 오고 문도 닫아서 얼른 사진만 찍고 갈게요.
하늘까지 올라왔어.
우와.
와, 와, 오, 주여 제발.
아. 아니 왜 운전만 하면 이런 데 와.
와.
여러분, 뭐 이런 데가.
와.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분은 산 전문가신가 봐요. 이게 왜 이럴까요?
그래도 킹스에서 좀 적응이 됐어.
아, 다행이네. 아!
이야.
미쳤나봐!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여기는 헌지가 자, 작년에 왔었던 데이즈 hotel입니다. 데이, 응, days inn이 있고 데이즈 hotel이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룰룰루. Hello.
Can I get a I D and then a credit or debit card, please? How are you doing today?
아, so
Yes.
Great.
good.
Good. And then can I get a credit card, please? Thank you.
Here.
Do you guys have any plans for today? No?
음, yeah, you're done.
Yeah? Oh, okay.
You're done.
Here are these back for you.
Yes, thank you. Can we have a laundry service?
We do. We have washer and dryer upstairs.
아,
Ah, so we can just self or
Uh-huh. Um, what was that?
self? Self service?
Yeah, self-service. Mm-hmm.
아,
But um, if you need soap and uh, dryer sheets, we can provide that here, but it'll be two dollars each for everything.
음, 어, 오케이.
Oh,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He, he likes laundry.
Just save it.
<laughs>
Save it. Yeah.
Thank you. Okay, so can I have you sign this, please?
Ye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Have a good night.
You too.
Thank you.
하고.
낭떠러지를 또 건너왔지만 그거 너무 좋다.
얘들아, 여기 잠깐 서봐.
뚜두두둔. 어우, 쾌적해. 불. 아, 화장실 아주 좋고요. 아, 여러분 저 여기 좀 다 더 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되네요.
와.
짐을 놓을 데가 없네.
고생스. 오, 와이파이 진짜 빨라.
아, 그래요? 잘 됐다.
빨리 영상 올려야겠다.
어.
여러분, 저는 도착을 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laughs> 업로드 속도가 벌써 일 퍼센트 올라가는데 한 오 분씩 걸려요. 어느 세월에 올리지? 제가 이거 올릴 동안 실버라인하고 옹알이는 커피를 가지러 갔습니다. 여기서는 커피를 하루에 두 잔씩 먹어도 벌렁거리지가 않아요. 아니 여러분, arizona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가 플래그스태프라는 지역인데 저희가 그랜드 캐년에 가기 위해서 여기 끊어서 한번 묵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여행이 이렇게 이동해서 묵고 이동해서 묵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좀 여유롭게 다니느라, 안 그랬으면 되게 빡셌을 텐데. 아, 근데 여기 arizona 되게 날씨도 청명해요. 되게 시원하고 나무가 오는 길에 정말 많더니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는 길에 낭떠러지를 킹스캐년처럼 또 타고 오는데 아, 덜 무섭긴 했지만 장난 아니었습니다. 영상아, 힘을 내서 올라가라.